말도 많고 탈도 많은 2020 도쿄 올림픽, 2020 도쿄 올림픽이 시작되었는데요. 시작 직전까지 일본 내에서는 개최 찬성과 반대로 무관중, 유관중으로 의견이 분분했었습니다. 포털 사이트에서는 개막 전에 2020 도쿄 올림픽에 대한 설문 페이지가 있었는데요. 시민들의 댓글 반응이 흥미로운 내용인 것 같아 가져와 봅니다.
TV 방송국도 정말 대충이고 손바닥 뒤집듯이 대단하네. 그런 걸 보면 이번 올림픽은 부흥 올림픽이 아니다라고 했으면서 후쿠시마현에서 열린 소프트볼 중계에서 일본이 승리하니까 과연 부흥 올림픽이군요라고 하네. 웃긴다. 뭐 쓰레기 TV는 이런 거지.
무관중으로 하면 의미가 있나? 선수들에게 있어서는 의미는 있다고 생각하지만 우리 관중, 시청자에게는 아무래도 상관없는 일. 올림픽위원회도 이 비상사태로 1년 연기하고 더 이상 연기하지 않는다는 건 정말 자기 마음대로라고 생각해.
보통 유관중으로 개최하는 것에 아무런 문제는 없어. 여전히 중지해라는 사람들은 구체적인 이유를 제시하지 못하고 감정론으로 떠들고 있어.
절대 중지.
적어도 백신 접종자는 입장에서 관전하게 해주는 것이 좋은 것 같은데.
설문에 중지라는 선택지가 없는 것은 왜 자의적이야?
각국 원격 화상 연결 또는 관계국 이외의 IOC 위원회 직원 감수하래. 각자 자국에서 한판 승부하여 그 결과로 겨루면 되지 않을까? 일본에 모여서 하는 메리트가 모두에게 없다고 느껴져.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자고 감정론으로 결정하지 마. 충분히 관객을 넣어줄 수 있는 상황이잖아. 거짓말과 숫자의 속임수에 넘어가지 말아주기 바래.
관객을 넣어 성대하게 돈을 벌어주시지 않으면 국민들이 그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올림픽에서 혈세를 몇 조엔씩 투자하고 회수하지 못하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이 떠안게 됩니다. 그 결과 화폐 가치가 떨어지고 세금이 올라 연금도 감액될 우려가 있습니다. 반대하시는 분들은 그 부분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는지 알려주세요.
유관중 하면 되잖아. 분위기 up되고 좋잖아. 모두 그냥 분위기 망하게 하고 싶을 뿐이잖아. 스스로 피해자가 되고 싶은 사람이 너무 많네.
스탠드의 대화면을 선수의 가족과 응원단의 모습을 비추고 응원의 소리가 직접 닿도록 해주었으면 해. 그 정도의 통신, 영상 기술은 있겠지. 뭔가 할 수 있는 거 하자고.
냉정하게 생각해서 왜 올림픽만 구경하지? 벌써 올림픽 전 일반 평가전에서는 많은 관객을 들이고 있잖아. 야구와 축구를 함께 개최하고 있다. 공정성이 없어. 감정론이나 정치적인 생각으로 말하는 것은 이상해. 단지 올림픽이 미운 건가? 정권을 무너뜨리고 싶은 거야? 정말 어처구니가 없다. 구역질이 난다.
유감스럽지만 민심이 전혀 이해되지 않아요.
무관중으로 개최하는 것은 의미가 없어.
무더울 때 올림픽을 치르는 것 자체가 큰 실수이고 공연장에 관객을 들이다니 당연히 서늘한 곳에서 TV 따위를 보는 게 더 좋지 않냐?
2020 일본 올림픽 무관중 개최에 대한 반응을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앞으로도 좋은 내용으로 다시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